예, 저는 작년에 신설된 명상치료학과에 다니고 있는 강희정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은 그 대전에 있는 한밭대학교에서 중국 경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영광스럽죠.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으리라고 생각은 안 했고 뭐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일단 뭐 제 전공이 그 명상치료학과듯이 그 수련, 호흡, 어, 이런 단전을 통해서 이제 의식을 강화시키는, 집중시키는 걸 많이 하는데, 지적인 측면에서 흡수력이 좀 빨라지고 효율적이고, 어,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그 전자기기들, 보조 컴퓨터라든가 보조적인 어떤 화면, 핸드폰 이런 것들을 결합해서 활용을 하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학습의 효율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그, 어, 금년 일월 이십팔일 날 그 저희 연합 엠티를 처음으로 한 것, 다 함께 모여서 소통하고, 어, 지냈던 뭐 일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우리 학교의 그 이념처럼 뭐 홍익인간을 그 강조하는 어떤 이러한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다니는 과정인 만큼, 어, 학우들과 이제 그 뭐 단톡방이나 카톡이나, 어, 본인들의 관심을 가지고 이제 소통을 하고, 어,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어떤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이제 소통하면, 어, 온라인에서 가져가는 것 이상의 에, 또 다른 어떤 이 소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미래융합학부 이 학년 최연아입니다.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바르게 하다 교육연구소와 비영리 단체인 뷰티풀 브레인 대표를 맡고 있고요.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로 청소년들에게 두뇌 활용 학습 코칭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니어들에게는 인생 이모작 진로 로드맵을 작성하도록 돕고 치매 예방을 위한 힐링 뇌체조 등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학습 노하우 공모전에서 이 등으로 수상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무척 기뻤습니다. 이 나이에 뭔가 도전하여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 아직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아 제 자신에게도 참 감사했습니다. 저만의 학습법이란 뇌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뇌는 가소성이 있다 등등의 원리를 학습에 녹여 재미있게 공부하는 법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환갑이 훨씬 지난 나이에 여고동창 두 명과 함께 새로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다시 젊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학과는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석광호 학부장님과 박형용 교수님께서 저희 왕초보들을 너무나 잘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또 학우들끼리는 동아리 활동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트레킹을 하면서 만나게 되니까 사이버대학교라고 하기에는 무색할 정도로 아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학우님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시간은 만들면 생기더군요. 늦었다 하지 마시고 시간 없다 하지 마시고 글로벌 사이버대에서 함께 힘을 모아 꿈을 향해 같이 갑시다.
저는 뇌교육학과 사 학년 박정우입니다. 저는 직장생활 삼십 년 후에 현재는 어, 제이의 인생을 어, 부지런히 준비 중에 있고, 뇌교육을 공부하고 있다는 얘기를 할 때 제 자신이 자랑스럽고 어, 기분 좋고 어, 그런 뿌듯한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막상 그 입상자로 되고 보니 제가 상을 받을 수준이 되나 해서 조금은 부끄럽기도 합니다. 제가 하는 나름의 공부 방식은 사이버대의 특성을 살려 편한 시간에 공부를 하되 어, 특정한 날에 몰아서 하기보다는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꾸준히 단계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자기가 편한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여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과 함께 제가 음, 전공하고 있는 뇌교육학과의 장점으로는 개인의 인성 함양, 인생의 목표, 삶의 기술까지 그 원리를 배울 수 있는 어, 좋은 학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교육 이념이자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의 정신을 제대로 어, 실천하고 배울 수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훈련이나 자기 개발에 치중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건강은 몸과 마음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움직임의 기제를 활용하는 것이 공부도 잘할 수 있다는 비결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 화이팅!